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멀리 떠나지 않아도 가볍게 지하철만 타고 가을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서울 속 가을 명소를 알려드릴게요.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속도가 느려지고 바람에 흔들리는 단풍만 봐도 마음이 차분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 도시 한가운데에서 따뜻한 가을을 천천히 걸어보는 시간, 지금부터 함께 떠나볼게요.
첫 번째로 서울에서 가장 고즈넉하고 낭만적인 길, 바로 정동길을 함께 걸어볼게요. 정동길의 돌담길, 정말 서울에서 가장 낭만적인 산책로예요. 정동길은 조선시대부터 이어져 온 역사의 길인데요. 덕수궁 돌담을 따라 이어지는 이 길은 고종황제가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했던 아관 파천의 길이기도 해요. 구한말 격동의 시대를 품고 있는 거리죠. 천구백 년대 초 이곳에 각국 공관과 선교사들이 들어서면서 서양 문물이 처음 들어온 곳이기도 하고요. 돌담길을 걸으면 왼쪽으론 고즈넉한 덕수궁 돌담이, 오른쪽으론 근대 건축물들이 어우러져 있어요. 가을이면 은행나무 낙엽이 돌담길에 수북이 쌓여서 정말 그림 같거든요. 예전부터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로 유명했는데 정동길을 함께 걸으면 헤어진다는 속설도 있었어요. 아마 옛날에 이곳에 법원이 있어서 생긴 이야기 같아요. 가을이면 이곳은 특히 더 아름답습니다. 노란 은행잎이 돌담 위에 살포시 내려앉고 붉게 물든 단풍잎이 바람에 살랑거리며 마치 오래된 영화 속 장면 같은 분위기가 펼쳐지죠. 덕수궁 돌담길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발끝에 밟히는 낙엽 소리까지 들리는 순간, 아, 가을이 정말 깊어졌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따뜻한 햇살, 발 아래 부스러지던 낙엽 소리가 가을의 운치를 더합니다. 정동교회는 꼭 들러봐야 할 곳이에요. 천팔백구십칠 년에 세워진 한국 최초의 개신교 교회인데 붉은 벽돌로 지은 로마네스크 양식 건물이 정말 아름다워요. 역사적 의미도 크지만 건축미가 뛰어나서 사진 찍기에도 최고죠. 교회 앞 작은 정원도 운치 있어요. 근처에는 볼거리가 정말 많아요. 천구백십오 년 지어진 르네상스 양식의 건축물 주변으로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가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아치형 창문 사이로 스며드는 가을 햇살이 따스해요. 정동극장에서 전통 공연 등 다양한 공연도 관람하는 것도 좋고 덕수궁 돌담길 카페에서 커피 한잔하며 여유를 즐기는 것도 멋져요. 짧은 거리지만 천천히 걸으면 한 시간은 금방 가요. 역사와 낭만이 공존하는 정동길, 가을에 특히 더 아름다운 곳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남부를 가로지르는 도심 속 힐링 명소 양재천과 양재시민의 숲이에요. 가을이 되면 물길을 따라 늘어선 나무들이 한꺼번에 물들어서 장관을 이루거든요. 특히 산책로를 걷다 보면 한쪽으론 맑은 물이 졸졸 흐르고 다른 한쪽으론 울긋불긋한 단풍이 펼쳐져서 정말 그림 같아요. 자전거 타는 사람들, 조깅하는 사람들, 강아지 산책시키는 사람들까지 모두가 이 아름다운 풍경을 즐기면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죠. 양재천을 산책하다 보면 운 좋게 백로와 친구 왜가리, 흑고니, 청둥오리도 만날 수 있다네요. 특히 이곳은 도시 숲의 교과서 같은 곳이에요. 인공적으로 조성했지만 생태계가 정말 잘 살아있거든요. 다람쥐가 쫓아다니고 딱따구리 소리도 들리고 청설모가 나무를 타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양재 시민의 숲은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도심 한복판에 있는데도 진짜 깊은 숲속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곳이거든요. 단풍나무, 은행나무가 빽빽하게 들어서 있어서 가을엔 머리 위가 온통 빨강, 노랑, 주황색 천장이 돼요. 낙엽 밟는 소리가 바스락바스락 들리는 것도 운치 있고요. 두 곳 다 접근성이 좋아서 더 매력적이에요. 지하철역에서 가깝고 주변에 카페도 많아서 단풍 구경하고 따뜻한 커피 한잔하기 딱 좋거든요. 특히 주말에 가족들이랑 피크닉 삼아 나들이 가기에도 최고고 사진 찍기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인생샷 명소예요. 늦가을 햇살 아래서 반짝이는 단풍잎들, 낙엽 깔린 산책로. 생각만 해도 가을이 주는 선물 같지 않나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도심 속 대표 공원숲 서울숲입니다. 서울숲은 원래 조선시대의 왕실의 사냥터였던 곳이에요. 이후 골프장, 경마장, 정수장 등으로 사용되다가 이천오 년에 시민들을 위한 거대한 공원으로 재탄생했죠. 뉴욕의 센트럴파크처럼 도심 속 자연 휴식 공간을 만들자는 취지로 조성됐는데 총 면적이 무려 백십육만 제곱미터에 달해요. 정말 엄청난 규모죠. 서울숲 전체를 둘러보는 메인 코스는 약 사 내지 오 킬로미터 정도인데요. 문화예술공원, 생태숲, 체험학습원, 습지생태원, 한강수변공원까지 다섯 개 테마로 나뉘어 있어요. 곳곳에 아름다운 산책로가 있어서 어디를 걸어도 좋지만 특히 메타세쿼이아 길과 은행나무 길은 가을에 정말 환상적이에요. 시니어분들께 추천하는 가을 코스가 있어요. 서울숲역 삼 번 출구에서 나와서 문화예술공원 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서 거울 연못 주변을 천천히 걷는 코스가 최고예요. 경사가 거의 없고 평탄해서 편하게 걸을 수 있거든요. 거울 연못에서 메타세쿼이아 길까지는 왕복 약 이 킬로미터 정도로 삼십 내지 사십 분이면 충분히 다녀올 수 있어요. 중간중간 벤치가 많아서 쉬엄쉬엄 가을 풍경 감상하며 쉬어가기 좋고요. 메타세쿼이아가 황금빛으로 물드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에요.
체력이 괜찮으시면 사슴우리까지 가보는 것도 추천해요. 평지로 이어져 있고 왕복 일 킬로미터 정도 더 걸으면 되거든요. 귀여운 사슴들 보는 재미도 쏠쏠하죠. 공원 곳곳에 화장실과 카페가 있어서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고 그늘진 곳도 많아서 가을 산책하기 정말 좋아요. 이른 아침이나 평일 오전에 가시면 사람도 적고 더 여유로워요. 네 번째는 가을 단풍, 정말 놓치면 아까운 곳 서울어린이 대공원이에요. 단풍 절정기는 보통 시월 말에서 십일월 중순 사이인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시월 말부터 십일월 첫째 주 정도가 가장 아름다울 것 같아요. 물론 그의 기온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긴 하지만 대체로 이 시기에 가면 가장 화려한 단풍을 만날 수 있거든요. 어린이 대공원의 가을 매력은 정말 특별해요. 일단 규모가 엄청 넓어서 어디를 가도 단풍 터널을 만날 수 있어요. 메타세쿼이아 길은 정말 압권인데 키 큰 나무들이 하늘을 가릴 듯 늘어서서 황금빛 터널을 만들어내거든요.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쏟아지면 진짜 영화 속 한 장면 같아요. 음악분수 주변도 환상적이에요. 분수대 둘레를 따라 단풍나무들이 물들어 있어서 물소리 들으며 여유롭게 산책하기 딱 좋죠. 아이들은 낙엽 더미에서 신나게 놀고 부모님들은 벤치에 앉아 가을 햇살을 즐기는 모습이 참 평화로워요. 동물원도 함께 있어서 더 좋아요. 단풍 구경하다가 동물들도 보고 놀이동산에서 놀이기구도 타고 온 가족이 하루 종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특히 아이들이 있는 가족이라면 최고의 선택이죠. 주말엔 사람이 많긴 하지만 워낙 넓어서 북적이는 느낌은 덜해요. 돗자리 펴고 피크닉하는 사람들, 자전거 타는 사람들 모두가 가을을 만끽하는 모습이 보기 좋더라고요. 입장료도 무료라서 부담 없이 자주 찾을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대공원 근처 능동 로데오거리 쪽으로 가면 분위기 좋은 카페들이 꽤 있어요. 브런치 카페들도 있고 베이커리 카페들도 많아서 가을을 느끼며 따스한 티 한잔 하기에도 좋은 곳들입니다. 서울의 가을은 멀리 가지 않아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추억의 돌담길과 근대 건축물, 서울숲은 도심 속 자연을 만끽하기 좋고 서울 전경과 단풍을 한눈에 담을 수 있죠. 짙어가는 가을 속에서 여유로운 가을 산책을 즐겨보세요. 따스한 차 한 잔과 함께라면 더욱 완벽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